고려 왕조를, 고려가 한나라 몇 년이야? 그렇죠. 475년 동안 고려가 이렇게 전개되는데요. 약 500년 고려 왕조도 간단하게 좀 시기 구분하고 흐름을 한번 쭉 보고 각개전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고려 왕조를 일단은 이렇게 전후기로 이렇게 나눠야겠죠. 고려 전기, 고려 후기 이렇게 나눠야 되는데 기준은 무신난이라고 누구나 아세요. 바로 이 1170년에 정중부, 이소응, 이고 이런 무신들에 대한 차별, 고려 사회의 숭문, 천무 이런 풍조 여기에 반발해가지고 난을 일으켰어요. 의종을 폐위시키고 거제도로 귀양 보내고 명종을 대타로 허수아비로 이렇게 올려놓고 100년간 고려는 무인시대가, 칼의 시대가 이렇게 전개되는데요. 아무튼 무신난을 기점으로 그래서 확연히 달라와요. 이전과 이후가. 그래서 이전을 전기라고 하자. 이후를 후기자고. 그래서 만약에 시험장 갔는데 고려 전기에 뭐, 고려 후기에 뭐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이렇게 접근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안 틀려. 그런데 이제 더 세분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막 흐름을 모르면 세분하면 이제 막 헷갈릴 수가 있어요. 전기를 초기와 중기로 나누잖아요. 고려 초, 고려 중기 이렇게 나누는데 이렇게 해버려요. 10세기 초에 고려가 건국돼가지고 10세기 전반 그때를 그냥 초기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11세기에서 12세기 무신난 이전까지 그때를 중기라고 합시다. 그래서 고려 중기에 뭐 그러면 이때. 자, 그리고 이제 무신난 이후에 한 시기를 무신집권기라고 나눠볼까요? 무신집권기를 또 한 시점으로 봅시다. 100년간 1170년에서 예, 최종적으로 무신정권이 끝나는 것이 1270년이잖아요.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그리고 최충헌, 최우, 최항, 최의, 그리고 김준, 유경, 임영, 임영우까지 이렇게 무신정권이 변천돼 가면서 100년 가요. 그때를 무신집권기 이렇게 합시다. 그리고 이제 이 무신집권기에 이제 몽골이 침입이 오잖아요. 최후가 어디로 천도했어? 강화도로 천도해가지고 그 작은 섬으로 천도까지 하면서 무신정권에서 항몽을 전개하죠. 그런데 금방 얘기했지만 무신정권이 1270년에 끝나면서 이제 몽골에 굴복해요. 몽골에 굴복해가지고 어디로? 1270년에 어디로 다시 환도해? 다시 개경으로 환도합니다. 1270년에 몽고의 항쟁을 포기하고 다시 개경으로 1270년에 환도해요. 그러면 이 개경 환도는 몽고의 굴복을 의미해요. 그렇죠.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지금 한번 쭉 훑어보고 나서 각개전투 들어가자는 거야. 개경 환도, 몽고에 대한 굴복에 반발해가지고 삼별초들이 강화도에서 난을 일으킵니다. 왕족인 승화후 온을 왕으로 추대하고 삼별초들이 난을 일으켰어요. 그러면서 1270년부터 강화에서 진도로, 진도에서 제주도로 옮겨가면서 삼별초들에 의한 대몽항전이 전개돼. 그건 맞아. 삼별초들의 대몽항전마저도 이제 1270년에, 그래서 삼별초들의 대몽항전이 1270년에서 1273년까지예요. 아무튼 1273년에 이제 삼별초들의 대몽항전도 이제 여몽연합군에서 진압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고려는 본격적으로 원간섭기로 들어가요. 이때를 또 한 시점으로 이렇게 잡아봐요. 그렇죠? 그러면 원간섭기면 뭐 1270년부터 이 몽골이 세운 정복왕조인 원이 멸망하는 것이 1368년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족왕조가 부흥돼가지고 명이 들어서요. 아무튼 약 80여 년 이때를 한 시점으로 원간섭기로 이렇게 잡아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시기를 고려말 개혁기. 이때 잘 아시죠? 이때 보니까 권문세족 이놈들이 정치, 경제적인 각종 특권을 이 권문세족들이 독점하면서 막 사회가 극심한 폐단을 드러냅니다. 그러자 권문세족에 대항하면서 새롭게 부상하는 세력들이 누구들이야? 신진 사대부들이야. 그래서 고려 말에 신진 사대부를 부상하면서 바로 이 권문세족 중심의 이런 사회모순에 대한 비판을 하면서 이제 개혁을, 사대부들이 개혁을 도모하면서 조선을 세우는 거야. 주도했던 사람이 강경한 사대부 누구였어? 정도전이야. 사대부들이 우왕 때 나뉘어져. 그 중에서도 가장 강경했던 강경파 사대부가 정도전이야. 그래서 고려 말에 보니까 바로 이 정도전과 신흥 무인 세력을 대변하는 누가 만나? 고려 말에 운명적으로 이성계가 만나. 그래서 한 왕조가 500년 왕조가 문 닫고 새 왕조를 개창하는데 운명이겠죠. 그래서 고려 말에 정도전, 사대부, 이성계, 무인 이 두 세력이 만나가지고 이제 고려를 접어요. 그리고 조선이라는 새 왕조를 개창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약 500년 고려 왕조를 한번 이렇게 시기 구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여기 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걸 준비했더니 작년에 그대로 이걸 냈더라고요. 지배 세력의 어떤 변천도 미리 한번 감을 잡고 들어갑시다. 고려 초기에는 호족들이 크게 득세하는 이런 시기예요. 신라 말부터 아까 얘기했잖아. 신라 말부터 왕권이 약화된 상황에서 지방의 호족들이 막 크게 성장했었어요. 이 신라 말의 호족들이 반신라를 주도하면서 고려를 세웠어. 그러니 고려 초에도 여전히 지방의 호족들이 크게 발호하고 있는 이런 상황. 고려 중기에 가니까 얘들이, 호족들이 중앙관리로 진출하고 그 중에서 여러 대에 걸쳐서 고위관직을 차지하는 가문들이 형성돼요. 그렇죠? 그들 중심으로 이제 형성되는 지배 세력을 고려 중기의 지배 세력을 뭐라고 그래? 문벌 귀족이라고 그래. 경원이 씨, 경주 김씨, 파평윤 씨 등등 이러한 문벌 귀족이라는 세력이 새로운 지배 세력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놈들이 여기 봐. 이놈들이 이제 막 정치면에서 음서, 경제면에서 공음전 각종 특권들을 독점해 가다 보니까 사회가 또 보수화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문벌 귀족 사회가 동요하게 되죠. 그 과정에서 혼란들이 일어나 인종 때 1126년에 무슨 난, 이자겸의 난, 또 인종 때 1135년에 묘청의 난, 이런 것들이 이제 문벌 귀족 사이였던 동요로서 일어나고 결국 무신난으로 문벌 귀족 사회는 무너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100년 동안은, 그렇죠? 100년 동안은 이제 무신들이죠. 100년 동안은 무신집권계. 그리고 여기 봐. 원간섭기에 보니까 이제 새로운 고려 후기의 지배 세력으로 권문세족이죠. 자, 이 권문세족의 대부분은 친원 세력들입니다. 원을 배경으로 해서 성장한 그런 세력들이 이제 대부분을 차지하지만, 물론 무신집권계의 관료로 진출한 세력들도 있겠죠. 전기의 문벌 귀족 중에서 문벌 귀족에 권문세족에 포함되는 세력도 있겠죠. 여러 형태가 있겠지만 대부분은 원간섭기니까 친원 세력들, 그들이 이제 권문세족의 주류를 이루겠네요. 그리고 이놈들이 고려 후기의 권문세족 놈들이 정치면에서 도평이, 사산이, 정방인이 막 핵심 관직들을 전부 이놈들이 독차지해요. 그리고 농민들의 토지를 불법적으로 뺏고 불법적으로 토지를 겸병하고 하면서 막 대규모 농장도 이들이 독점해요. 이제 권문세족 놈들이 고려 후기에는 원간섭기에는 막 저들이 각종 특권들을 독점하면서 또 사회가 엄청난 폐단을 드러내자 공민왕 때부터, 고려 말의 공민왕 때부터 이제 중앙정치로 활발히 진출했던 신진사대부들이죠. 이 신진사대부들, 이들 중심의 사회 모순들을 개혁, 성리학을 사상적 무기로 삼아서 사대부들이 이들 중심의 사회 모순을 개혁하면서 아까 얘기했어, 정도전을 중심으로 한 사대부 세력과 이성계를 중심으로 하는 무인 세력이 결탁해서 이화도 회군을 통해서 우왕 때 1388년에 이화도 회군을 통해서 정치 군사적 기반을 구축하고요. 1391년에 과전법을 공표해요. 새로운 토지제도를 과전법을 공표해서 경제적 기반을 갖춘 다음에 조선이 강국되는 거죠. 자, 이 대외관계인데요. 고려는 475년 동안에 줄기차게 대민족의 침입, 거기에 맞선 항쟁, 끊임없이 바로 이 대민족의 침입과 거기에 맞선 항쟁, 이런 것들을 전개해왔어요. 예, 초기에는 대외관계의 핵심이 거란이에요. 이제 대외관계에서 하겠지만 이런 큰 틀만 가지고도 정답이 많이 골라져요. 근데 이런 흐름은 무시하고 막 세세한 거 많이 외운다고 해서 점수 절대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왜? 역사는 흐름이니까 그래요. 예, 고려 초에 보면 거란족들이 세 차례나 우리 고려를 침입해오고 그걸 우리가 격퇴시켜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성종 때 993년에 서희의 담판으로 저 압록강 입구에 있는 어느 지역을 우리가 확보하고 강동 육주를 확보하고 그래요. 자, 이 고려 중기의 대외관계의 초점은 여진족입니다. 아무튼 고려 중기에 보니까 여진족들이 자꾸 국경을 넘어와. 그러자 이제 윤관이 숙종한테 건의를 해가지고 여진침에 대비하기 위해서 특수부대 하나가 1104년에 편성됩니다. 뭐 별, 무, 반을 편성해요. 그 별무반을 이끌고 이제 예종 때 윤관이 동북 일대 여진족을 축출하고 거기다가 시험에 잘 나오는 거 무슨 성을 축조했어? 몇 개 성을? 구성을. 동북 지역에 동북 구성을 축조했던 거야. 1107년이야. 아무튼 12세기는요 여진이야. 여진족들의 침입 이런 것들이 있었고 그것을 우리가 격퇴시키고 그러네요. 그런데 여기 봐. 그런데 여진족들이 강성해져 가지고 금나라를 세웁니다. 1115년에 여진족들이 금나라를 세워 여진족들이 금나라를 세웁니다. 그러더니 강성해진 이 여진족들이 금나라를 세워놓고 우리 고려에 뭘 요구해와? 군신관계를 요구해와요. 우리 고려를 상국으로 섬기던 오랑캐 나라가 강성해지더니 우리 고려에 군신관계를 요구해옵니다. 여진족들의 이런 부당한 압력이 있네요.
그때 고려 후기는 둘로 나뉘어진다고 그랬어. 이자겸을 비롯한 집권파들은 정권 유지 차원에서 여기에 굴복이에요. 군신관계를 수락합니다. 묘청일파는 그게 반발해가지고 뭘 주장해? 정벌하자고 그래요. 금나라 정벌하자. 그래서 이러한 오랑캐들의 부당한 압력을 두고 고려는 의견이 나뉘어지네. 수락. 거기에 반발해서 정벌. 이때죠. 무신집권기에는 아까 얘기했어요. 무신집권이 이제 몽골이죠. 지금 몽골 군대가 막강한 기병을 토대로 세계를 제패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야. 그런 상황에서 몽골 군대는 우리 고려를 6차례나 30여 년간 침입합니다. 거기에 맞서는 건 하나밖에 없었어. 섬으로. 왜? 몽골은 수병이 없어요. 그래서 최우가 1232년에 조그만 섬으로 강화도로 천도해가지고 거기에서 숨어가지고 이렇게 대몽항전을 전개하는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되는 거고요. 그러나 결국 우리가 굴복하고 이제 원간섭기로 들어갔던 거야. 그리고 이제 고려 말에도 바로 북방으로부터는 홍건적의 침입을 다 했어. 북방으로부터는 홍건족들이 한족 반란군들이야. 몽골 군대에 쫓긴 바로 이 한족 반란군들이 두 차례 공민왕 때야. 공민왕 때 홍건족들이 두 차례나 우리 고려를 침입해 오고 2차 침입 때에는 공민왕이 개경이 함락돼 버려. 그래서 공민왕이 자 복주, 지금의 안동이야. 거기까지 도망가고 그랬었어요. 남쪽으로는 왜구들이, 그렇죠? 남쪽으로는 공민왕 우왕 때에 걸쳐서 왜구들의 극심한 또 침입이 있었고, 아까 얘기했죠? 이런 잦은 외침을 격퇴시키면서 이제 신흥 무인 세력이 부상하고, 그래서 정도전을 중심으로 한 신진사대부 세력과 이성계를 중심으로 한 신흥 무인 세력이 결탁해서 조선을 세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뭐 이것이 이제 고려의 큰 틀을 흐름 속에서 이렇게 파악해 본 건데, 이 자체는 무시하고, 제가 자꾸 얘기하는 이 자체는 무시하고 막 세밀한 거 달달달 외워봤자 정답 안 보여요. 그래서 좀 이렇게 시기 구분 해놓고 그 시점별로 그 지배 세력이 어떻게 변천돼 갖고, 또 고려는 끊임없는 대외민족과의 항쟁이 전개됐는데 각 시점별로 대외관계의 초점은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큰 틀로 이렇게 파악해 놔야 될 겁니다.